안녕하세요. 아리랑아 개발자 한장섭입니다. 지난번에는 저희가 이 아리랑아닷컴, 우리 아리랑아 이 홈페이지에 그 소위 말해서 전체적인 사업 개요를 말씀드리고 국민 일자리가 어떻게 해서 창출된다. 국민 일자리는 그냥 일반적인 우리가 뭐 노동이라든가 어떤 일반적인 영업이라든가 뭐 이런 걸 해서 하는 게 일자리가 아니고, 그는 옛날에 우리 표현대로 하면 쌍팔 버전이에요. 쌍팔. 쌍팔년도에는 노가다 뛰고 뭐 열심히 영업해서 돈 버는, 지금은 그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내가 1,000만 원을 투자해가지고 내가 이 회사의 주인이 된 상태에서 그 1,000만 원에 대한 전자주식이 현재 우리가 만주입니다. 만주. 일단 시가로 얘기하면 그 만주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회원들을 추천함으로 말미암아 1,000만 원짜리 추천하면 100만 원을 벌고, 110만 원짜리 추천하면 30만 원을 벌고, 또 한 가지는 광고 5천만 원짜리 하면은 1,000만 원을 벌고, 이 개념이에요. 뭐 나중에 가가지고 뭐 광고만 가지고선 뭐 예를 들어서 뭐 5천만 원, 3천만 원 하게 되면은 뭐 한 달에 뭐 4억, 뭐 몇천만 원씩 버는 사람들 연봉이 몇 억짜리가 나옵니다. 분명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일한 것만큼 가져가되, 그냥 일한 것만큼이 아니라 내가 기본적으로 이 회사에 돈을 좀 일부 투자를 해가지고 그 돈이 뭐 억 단위가 아니에요. 100만 원도 좋고 500만 원도 좋고 1000만 원도 좋고, 뭐 맥시멈 저는 한 2천만 원까지 권유합니다. 2천만 원까지 투자하면 이 회사가 주식이 몇 주죠? 전자주식이? 2만 주죠. 그렇게 된 상태에서 일을 해야 일할 맛이 난다. 일한 것만큼 돈을 벌지만 내 주식 2만 주가 이 회사 목표인 예를 들어서 1단계 목표인 10만 원이 됐다. 그러면 2만 주면 얼마예요? 20억 원이에요.
20억.
근데 상장이 돼가지고 30만 원 됐다. 얼마예요? 60억이죠.
60억.
그래도 대한민국 국민이면은 최소 20, 30억에서 5, 60억 갖고 있어야 돼요. 그죠? 아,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문화민족인데 돈 1, 2억 가지고 뭐 쪼잔하게 막 그냥 뭐 연봉이 되네 안 되네, 뭐 매출 되네 수당이 되네 안 되네 그러시면 안 돼요. 이제 우리의 수준은 소위 말해서 이제 오너가 된다. 오너. 그것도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 아리랑아. 아리랑아의 오너가 된 상태에서 분명히 일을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아리랑아는 어떤 회사냐면은 종업원, 저희는 종업원 안 뽑습니다. 소위 말해서 우리는 무조건 주주예요. 주주회원. 주주회원이고, 여기서 우리 전산 직원 몇몇 사람들, 젊은 직원들, 이런 직원들은 제가 스톡 옵션을 다 주고 있어요. 스톡 옵션. 니네들 일한 것만큼 월급도 받는데 스톡 옵션을 다 받아라. 그래서 우리 회사 아리랑아 거쳐간 사람은 무조건적으로 20, 30억에서 5, 60억은 다 갖고 있어야 돼요. 아리랑아는.
그래야 아리랑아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아리랑아는 소위 말해서 우리 순수하게 풀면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정도 되려면 R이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R. 그죠? 서양에서는 L이라고 그러고 동양은 R이라고 그래요. 네? 동양은. 랑은 함께하다. 우리 신랑한테 함께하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R은 나. 이런 얘기는 목사님들도 몰라요. 이거는 진짜 이거 그냥 제가 받은 믿음이고 여기 계신 분이 같이 공감하는 믿음이에요. 어떤 믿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어찌됐든. 그래서 우리 아리랑아, 우리 소위 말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적어도 금전적으로 20, 30억에서 5, 60억은 그냥 다 갖고 그냥 남들한테 베풀면서 사셔야 돼요. 베풀면서. 남들한테. 그 개념 하에서 제가 전자주식, 전자명함을 얘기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자체는 우리가 이제 초기부터 우리가 10만원짜리 회원, 110만원짜리 소위 말해서 유료 회원, 사업자 유료 주주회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주주회원들은 뭐 10만원이 되든 100만원이 되든 1000만원이 되든 내고선 시작을 하는데, 그럼 돈이 전혀 없는 사람들 혹은 전혀 저희 회사 모르는 사람들도 회원가입 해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버전을 만들어 놨습니다. 아리랑아 무료 버전은 오늘 시작됐어요. 오늘. 그래서 저희 회사 아리랑아 여기 들어오시면은 맨 오른쪽에 보면 아리랑아 등록이라고 되어 있죠. 아리랑아 등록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NE22고요. 여기다가 아리랑아 넣을게요. 아리랑아. 여기 보시면은 아리랑아닷컴에 보시면은 여기는 NE2하고 좀 틀려요. 여기 무료 회원 등록이 있어요. 무료 회원 등록이 있는데 무료 회원 등록란에 여기 전화번호를 넣게 되면은 회원 가입이 돼요. 여기. 그래서 전화번호를 갖다가 예를 들어 여기 정회원 되신 회장님이죠. 회장님 전화번호 어떻게 되시죠? 회장님.
9806.
010 9806 9806이요?
9806. 5009. 500.
5009. 자, 무료 여기 그 회원가입 하시면 이렇게 되면은 인증을 해요. 인증. 인증이 성공이 된 겁니다. 회장님은. 회장님은 저희 회사의 정회원이 됐고 모바일 그 아이디 명함, 전자명함이 이렇게 인증이 성공이 돼요. 인증이 성공되면 여기 신규 등록자 명함 여기가 열립니다. 저희 회사는 회원가입하고 싶어도 무료 회원가입하고 싶어도 가입이 안 됩니다. 여기 회장님처럼 이렇게 인증을 해야 돼요. 추천 인증. 그럼 여기가 열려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개념 자체가 그렇습니다. 잠깐만요. 전화를 좀 받아줘. 대신. 자, 그래서 저희 회사의 특징은 뭐냐면 회원가입할 때 인증할 때 다른 회사는 인증할 때 어떻게 돼요? SK텔레콤이나 KT 뭐 이런 데 통해 가지고 전화번호 인증이 되잖아요. 그 사람 본인인지 실명인지, 그죠? 저희는 전화번호 인증이 아니라 선 등록한 정회원을 인증을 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여기 회장님 통해서 인증을 해가지고 회원가입하잖아요.
네.
회원가입하면 자동으로 저희가 명함이 생성이 될 거예요. 자동으로. 저희가 하루나 이틀 있으면 명함이 생성이 돼요. 근데 그 명함은 어떻게 생성되냐면 명함에 얼굴이 없어. 사진이 없어. 사진이 없는 명함이 형성이 됩니다. 일단 회장님 전화번호 한번 볼게요. 제가 아리랑아도 제가 회원 DB를 다 NE2T에서 회원 가입하신 분도 아리랑아에 다 DB가 나오게끔 돼 있어요. 여기 이원재 회장님 맞으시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데 무료 회원 가입하신 분들은 여기 사진이 없이 나와요. 얼굴 없는 명함이 나옵니다. <laughs> 무료 회원은. 그렇게 하고 무료 명함은 얼굴 없는 명함이 나온 상태에서 소위 말해서 그 회원들한테 주식을 드리는데 주식은 10주. 10주. 무료 회원들도 10주 주려고 10주. 네. 무료 회원들도 10주, 얼굴 없는 사진에 주식을 10주를 공짜로 드립니다. 공짜로. 예. 예. 그렇게 해서 어쨌든 사진에 얼굴이 없는데 그럼 얼굴 없는 사진 나오면 돈 내고 싶어요? 안 내고 싶어요?
내고 싶어요.
그죠? <laughs> 맨 처음에 얼굴, 그래서 사진을 넣게 되면은 10만 원을 넣는 거예요. 10만 원 넣으면은 주식이 10주에서 몇 주로 변한다? 100주로 다 변하는 거예요. 예? 그죠? 무료 회원 10주 줬으니까 110주가 되겠죠. 그죠? 예. 그런 식으로 저희가 마케팅을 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런 마케팅을 하다 보면 여기 계신 분들이 내가 회원 아이디 갖고 있잖아요. 그럼 친구들 100명, 500명, 카톡방에 몇 명 있어요? 한 2,000명 있잖아요. 그죠? 카톡에 2,000명 회원가입 다 하라고 그러세요. 무료 회원으로. 대신에 내 전화번호 가지고. 됐죠? 그죠? 내 전화번호 가지고 소위 무료 회원 가입을 시키는 겁니다. 자, 그런 개념이고요. 또 한 가지는 저희 회사 여기 로그인이 있죠. 로그인에 내 전화번호를 넣으세요. 일단 여기 기존에 여기 저희 회사 오프라인 상에서 회원 가입하신 분들은 전화번호도 넣고 패스워드도 전화번호 똑같이 나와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다가 회원 이원재 회장님 지금 로그인 됐어요? 지금 그 아리랑아에서 로그인 한번 해보세요. 자기 전화번호 넣고 패스워드는 전화번호. 그리고 패스워드는 나중에 바꾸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화번호하고 로그인 넣었어요. 그러면 그러고선 자기 자신이 여기다가 은행이 바뀐 사람들은 은행을 바꿔서 넣고 우편번호, 주소가 좀 바뀐 사람들은 주소를 바꿔서 넣으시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그래서 금융계좌가 좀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자기 마이페이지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원재 회장님이 소위 말해서 추천인이 누구예요? 추천인 여기 나오네? 이분 아시는 분이죠? 9011, 그죠? 그 다음에 이원재 회장님이 추천하신 분이 하나, 둘, 셋, 네 분이 있네요? 네 분 맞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추천한 회원이 내 회원 로그인 안에 있어요. 됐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여기 지금 새로 오셨는데 추천 뭐 한 3, 40명 하셨잖아요. 그죠? 예?
혼자 한 건 아니고 이렇게 같이.
같이 했어요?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저 한 명 했는데. <laughs>
확인해보면 다 나와. <laughs> 자, 어찌됐든 저희는 아이디도 전화번호고 패스워드도 전화번호예요. 근데 패스워드를 함부로 바꾸지 마세요. 일단 당분간은 전화번호를 하세요. 그 다음 패스워드를 언제쯤 바꾸냐면 내년도 한 3, 4월 달쯤 돼서 패스워드 바꾸세요. 그때쯤 되면 내가 바꾸라는 얘기를 할 거예요. 뭔지 알아요? 왜냐면 이런 데 회원 로그인하라고 그러면은 회원 로그인보다는 아이디 잊어버렸다, 패스워드 잊어버렸다, 이 사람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그죠?
네.
근데 저희 회사는 아이디가 뭐라고요?
전화번호,
전화번호. 패스워드도 뭐라고요?
전화번호.
전화번호, 예,
전화번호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근데 이제 패스워드는 나중에 자기가 바꾸는 거예요. 나중에는 이제 패스워드가 전화번호인데 전화번호 패스워드가 실시간으로 바뀔 거예요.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제가 회원 인증하면서 문자 메시지가 뜰 거예요. 회사에서. 뭔지 아시죠?
네.
그래서 저희가 완벽한 보안을 유지할 겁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우리 회원 아이디 보면 여기 보면은 추천인도 나오고 다 나오잖아요. 그죠? 다 나오고 이 상태에서 셀라 증권도 있고 셀라 뱅크도 있는데 저희 회사 안에 증권거래소도 있어요. 여기 보면 은행도 있어요. 여기 우리 은행. 예. 우리 이 아리랑아가 얼마나 강력한지 이 로그인해서 보면 나와. 우리 전자화폐 있죠. 코인. 예. 코인보다 약 한 40배 정도 강력한 이미 그 블록체인이 돼 있어요. 사실은. 예. 돼 있는데 내가 이 내용을 내가 일부러 얘기를 안 한 거예요. 일부러. 지금 아직은 당분간 하지 마세요. 이 안에는 소위 말해 블록체인 방식 코인은 은행이라든가 증권사 없죠? 그죠? 저희는 은행 증권사 있어요. 그 안에 증권거래소도 있습니다. 예? 지금 아리랑아가 전 세계 핀테크 시장을 제가 다 점령을 할 겁니다. 이거 무서운 얘기예요, 사실은. 근데 이제 일단은 그거보다는 가장 중요한 게 내가 회원을 몇 명을 추천했느냐, 내가 회원을 몇 명을 추천하고 내 고객이 몇 명이 되느냐, 그리고 나를 추천하신 분이 누구냐, 요거까지는 확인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실질적인 영업 중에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앞으로 제가 저희 회사 얘기했잖아요. 저희 회사는 내가 돈을 500을 투자했건 300을 투자했건 1000만 원을 투자했건 내가 이 회사의 주인이 된 상태에서, 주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뭐죠? 일종의 종업원이야. 그죠?
예,
일종의 종업원이고 일종의 그 옛날 우리 그 쌍팔년도, 쌍칠년도 시대처럼 노가다 뛰는 사람이라고 사실. 근데 우리 한국 사람은 그 수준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 한국인은 우리 한국인 아리랑한 내가 이 회사의 대주주다. 대주주가 됐든 뭐 소액주주가 됐든 주인이다.
예.
주인인 상태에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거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의 그 아리랑아 전자주식을 1000주 이상 갖고 계신 분들은 제가 이걸 선포할게요. 평생 직장이에요. 평생 직장. 1000주를 갖고 있으면 나중에 배당이 얼마나 나올지 몰라요? 배당이. 제가 이 말씀 드릴게요. 연금이 얼마나 나올지 몰라요. 아리랑아는? 연금이. 연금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1000주, 5000주 갖고 있으면요.
우리가 연금을 저기 정부에서 뭐 국민연금 이거 좀 그렇잖아요. 오히려 불안하잖아 그거. 뭐 별로 기분도 별로 안 좋고 솔직한 얘기로. 예? 내가 받는 건 좋은데 나중에 재정 적자 나와서 우리 후손들 못 받으면 어떻게 해. 내 능력으로 내가 돈을 벌어야 떳떳하죠. 맞죠? 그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내가 내 돈 넣고 내 돈으로다가 내가 돈을 벌고 내 능력과 내가 돈을 벌어먹고 살다가 이 땅에 내 거를 남겨놓고 내 이름을 남겨놓고 가야 되는 거예요, 사실. 남의 거 정부에서 주는 거 받고 뭐 남의 거 받고 이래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소위 말해서 노예 근성이야. 그리고 아주 격하게 표현하면 거지 근성이에요. 그러시면 안 돼요. 우리 아리랑아 회원은 내가 비록 돈이 없다 하더라도, 단돈 10만 원 가지고 주식 100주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내 주식을 내가 갖고 있는 겁니다. 자, 그 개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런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무료 회원가입 버전을 제가 만든 겁니다. 무료 회원가입 버전을. 자, 무료 회원가입 버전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자, 저희가 본격적으로 이제 영업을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영업을 시작하는데, 이 영업을 할 때 여기 무료 회원 등록 여기 보시면 회원 약관이 나와 있어요. 회원 약관. 회원 약관들이 있어요. 이게 아리랑은 어떠어떠한 사이트다. 요것도 한번 스마트폰이라든가 이걸로 다 보세요. 아시겠죠? 이거 다 보시게 되면 저희 회사가 100% 합법적인 회사라는 게 여기 이 약관 가지고 나옵니다. 저희 회사는 전자주식은 뭐다, 그러면 전자수표는 뭐다, 이게 다 정의가 나옵니다. 전자주식이 무슨 뭐 금융감독위원회 신고가 됐네 안 됐네 이런 얘기하는 사람은 촌놈이에요, 촌놈. 전자주식은 주식이 아니에요. 제가 분명 여기다가 약관에다 뭐라냐면 이거는 그냥 퀀텀 블로그입니다. 그러니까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 대신에 주식하고 교환을 하겠다는 약속사항입니다. 약속. 나중에 통일주권 나가지고 약속을 지키면 되는 거예요. 그죠? 이거는 투자자와 회사 간의 약정사항이지 이게 무슨 뭐 금감위를 얘기하고 뭐 검찰청 얘기하고 이렇게 법 얘기하는 사람 치고 법 지키는 사람이 없어. 대부분 보면은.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런 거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건요. 또 한 가지는 저희 회사에 투자하신 분들은 법 얘기 안 합니다. 전혀 투자 안 하시고 관련 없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의미가 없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소위 약관을 정확하게 보시고 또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뭐 약관 내용 같은 게 무슨 뭐 일반적인 뭐 그 저기 뭐 무료 회원 사이트 그런 약관은 그건 다 그냥 이게 뭐 별로 안 씁니다. 통상적인 약관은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한 개념. 이 개념 자체가 나중에 또 특허로 다 또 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저희 회사는 이런 식으로 무료 회원 가입이 있는데, 무료 회원 가입할 때 내가 이렇게 추천한 거 말고 전혀 모르는 사람들 회원 가입할 거 아니에요. 그죠? 전혀 모르는 사람들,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 저희 회사 전산실 직원이 있어. 전산실 직원 우리 이재용 대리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리 회사 직원들 요 아이디 가지고 소위 말해서 그 로그인을 할 수가 있어요. 요거 가지고 인증을 하게 되면은 인증 성공이 되게 되면 여기다 이제 자기 자신이 회원가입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길거리에서 전단지 뿌릴 때 바로 그 사람들은 추천인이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 회사 이렇게 소위 말해서 우리 전산 직원을 통해서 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전산 직원을 통해 가지고 소위 말해서 로그인한 이런 회원들에 대해서는 제가 주식을 갖다가 제가 몇 주를 드릴까요? 예? 100주를 드리면 안 되지. 아까 회장님 통해 가지고 만약에 회원 가입하신 분들은 주식을 20주 드려요.
열주, 열주, 열주.
예. 자, 요거는 제가 내일까지 결정할 거예요. 요거는 주식 수량이 좀 적습니다. 소위 말해서. 그래서 제가 지금 계획하는 거는 여기 계신 분들의 아이디를 통해 가지고 회원 가입하시면은 20주를 드리고 저희 우리 전산 직원 통해서 하는 거는 10주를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전 국민을 10주를 주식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 다. 자, 이렇게 무료 회원 가입했는데 주식이 10주가 나와. 회원 가입 안 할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죠? 근데 회원 가입해가지고 무료 주식도 받고 내 명함 받았는데 명함에 얼굴이 없어. 돈 10만 원 낼까요, 안 낼까요? <laughs> 내죠. 그죠? 자동으로 유료가 됩니다.
기분 나빠서 내야지.
네. 주식도 받고, 주식은 또 100주가 그때는 플러스가 되죠. 그죠? 또 한 가지는 이제 어찌됐든 이렇게 무료 회원 가입을 통해 가지고 회사가 순식간에 회원이 확산이 되는 겁니다. 젊은 애들은 순식간에 해버려요. 그 회원이 갑자기 우리 회사 회원이 뭐 5만 명이 됐다 그러면 주가가 얼마? 주가가 5만 명 되면은 무조건 5천 원은 되겠죠. 그죠? 제가 주가 얘기를 할 때 바로 이거예요. 우리 회사 주가가 왜 올라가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그죠? 회원 수가 늘어나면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야죠. 그죠? 회원 수가 늘어나면 여기 모바일 상가 우리 광고비가 단가가 당연히 올라가는 거죠. 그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에 관한 요지는 뭐냐면 이렇게 무료 회원 가입을 통해서 회원을 소위 말해서 확장시킬 수 있는 도구가 준비가 되어 있다. 지금 그거를 제가 확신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가급적 아시는 분들은 그냥 그 여기 와가지고 뭐 온라인으로 회원 가입하기 힘들잖아요. 솔직한 얘기로 모바일로. 그죠? 와가지고 이게 쓰는 거 있잖아요. 쓰는 거 오프라인으로 해가지고 회원 가입시키고 그리고 한 돈 10만 원이라든가 한 110만 원 정도 매출 꼭 받으세요. 네? 뭐 110만 원이면은 뭐 13,000주가 들어가니까 좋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10만 원이면은 100주가 들어가니까 그냥 주식이 100주에서부터 뭐 몇천 주, 몇만 주는 돼야 그래도 내가 이 회사 주인이라고 얘기하지. 무료로 다 회원 가입해가지고 10주, 20주 받아봐야 뭐 그래. 그래도 그것도 소중한 거예요. 그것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20주씩 이렇게 해가지고 회원 가입을 시키세요. 그리고 회원 가입을 20주를 하신 분들은 또 여기 또 오시면은 또 더 큰 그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개념 자체를 그런 식으로 보시고, 요 시스템은 뭐냐면 여기 우리 아리랑아만 있어요. 애니투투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서서히 이제 사이트가 이제 애니투투에서 아리랑아로 변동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아리랑아에 대한 뭐 사업자 등록이라든가 다 나옵니다. 여기서도 이제 무료 회원 가입되고 뭐 로그인도 여기서 또 될 거예요 아마. 어찌됐든 저희 회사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다양한 그런 시스템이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잠깐만요. 아리랑아. 근데 여기 지금 버그가 났네? 무료 회원 등록. 요걸 누르면은 아리랑아 똑같이 나오는구나. 자, 어찌됐든 저희 회사가 이런 개념하에서 무료 회원 가입에 대한 그런 그 시스템까지 다 완성이 됐으니까 저희 회사는 이제 앞으로 회원 확장만 남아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만간에 저희 회사 전용 어플이 나올 겁니다. 어플. 근데 어플이 나오기 전이라 하더라도 네이버나 구글에서 얼마든지 아리랑아를 검색하면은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가장 먼저 뭐가 뜬다? 여기 아리랑아 홈페이지 시작이 나오죠. 그죠? 아리랑아 뜨고, 그리고 애니투투라는 회사가 연관 검색어로 같이 뜨죠. 그죠? 아, 저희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그리고 우리 아리랑아 우리 회사가 어디에 어디에 있다 해서 저희가 지금 구로 디지털 단지 쪽에 있어요. 저희 회사가요. 저희 본사 주소지가. 예. 저희 구로 디지털역 5번 출구 앞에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도 이렇게 나오고, 또 한 가지는 뭐 네이버에서 이렇게 검색한 상태에서 아리랑아 주식회사 이걸 누르게 되면은 회사 관련돼 가지고 뭐 검색 등록 뭐 다 돼 있어요. 다 돼 있고, 이런 개념으로 지금 회사가 점진적으로 안정적인, 소위 말해서 무슨 유령회사 이런 게 아니에요. 저희 회사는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나오고, 또 한 가지 뭐 네이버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 가지고 구글에서 검색을 한다. 구글에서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서 모든 검색기가 다 들어갑니다. 여기 하다못해 성경 검색도 들어가요. 자, 그래서 구글에서 검색을 했다. 여기 이따 와가지고 구글에서, 아니 네이버 말고 구글에서 검색을 했다. 구글에서 검색을 했다. 그러면 아리랑아 그러면은 이제 동영상 이런 동영상 나오고 모바일 방송 애니투투 아리랑아 하다가 아리랑아닷컴 우리 직접적인 도메인 주소는 뭐가 나오냐면은 국민 일자리가 나옵니다. 국민 일자리. 그래서 나중에 국민 일자리 아리랑아 계속 눌러주세요. 그럼 저희 국민 일자리 아리랑아 맨 위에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말씀 드리면서 제가 오늘 아리랑아의 그 무료 회원 버전하고 이걸 마칠게요. 저희 회사 아리랑아는 뭐냐면 회사 들어오자마자 회사의 제목, 타이틀 제목이 뭐냐면은 국민 일자리예요. 국민 일자리. 국민 일자리. 지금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해요. 구글에서 아리랑아 검색했더니 아리랑아 타이틀이 뭐라고?
국민 일자리.
국민 일자리. 제가 이 말씀 드릴게요. 대한민국 정부에서 세금 굉장히 많이 쓰시는 분들이 국민 일자리 저기 맨 위에 계신 분 얘기 많이 하잖아요. 국민 일자리 홈페이지 있나요?
홈페이지 못 봤죠?
네.
그죠? 근데 우리 아리랑아는 회사 타이틀 자체가 국민 일자리예요. 제가 이거를 놓고 나중에 이 말씀 드리려고 그래요. 나중에 대한민국 전 국민한테 다 큰 소리 빵빵 칠 거예요. 사람이 큰 소리를 치려면 명분이 있어야 되는 명분이.
네.
그리고 실행을 하는 사람만이 소위 말해서 칭찬을 들을 수 있는 겁니다.
네.
입으로만 하면 칭찬 못 듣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저희 회사는 소위 말해서 국민 일자리 아리랑을 만들었어요.
네.
어떤 분은 정부로부터 보조금 받았냐고 그러더라고. 보조금 저희 받았습니까?
아닙니다.
저희는 여기 계신 분들이 그냥 10만 원씩 회비 내는 거 그게 다예요.
네.
그리고 조금 내가 열심히 하니까 뭐 110만 원씩 해가지고 전자주식 조금 이렇게 투자해 주시는 이게 답니다. 이게.
네.
이 자체를 가지고 대한민국의 국민 일자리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사실은 회사가 이렇게 막 널널한 건 아니에요. 널널하진 않지만은 굉장히 재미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나가야 회사가 보람찬 회사가 되는 겁니다. 강력한 회사가 되는 거고요. 예, 어찌됐든 저희 회사는 국민 일자리, 이 국민 일자리 아리랑아 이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뭐 동해물과 백두산이도 나오고 텔레비전도 나오고 텔레비전 나오잖아요. 그죠? 예? 텔레비전 나오는 사이트 전 세계에 저희밖에 없어요. 예?
네.
텔레비전 나오는 사이트 아리랑아밖에 없어요.
아리랑아밖에 없네. 네.
제가 큰 소리 치는 거예요. 지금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이버도 보시고 구글도 보시고 다 보세요. 유튜브에 가면은 텔레비가 나오는데 그러려면 검색을 해야 돼. 검색. 힘들잖아요.
내가.
검색 없이 텔레비가 나와요. 자, 그건 그렇고 어찌됐든 저희 회사는 여기 보시면은 무료 회원 등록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우리 회사 샘플링은 이런 식으로 ABCD를 눌러보시면 돼요. ABCD 눌러보시면은 A, B, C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그래서 아리랑아가 그래서 어떤 회사인지 나옵니다. 이렇게 특히 아리랑아 이렇게 전자명함도 있지만은 이렇게 그 광고회사라는 것도 나옵니다. 어찌됐든 저희 아리랑아는 이제 출발이에요. 이제 출발하니까 우리 아리랑아가 이제 출발하면서 어찌됐든 그 무료 버전도 나왔다는 거, 그 다음에 전자주식을 통해서, 그다음에 전자명함을 통해서 저희 회사가 출발한다는 그런 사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